안녕하세요. 국어를 가르치는 최창희 선생입니다. 어느덧 여름이 지나고 가을이 되었습니다. 이제 9월 평가원 모의고사도 끝났고 수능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모든 수험생 여러분, 마지막까지 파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남은 기간 동안 국어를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목별로 차근차근 정리할 텐데요. 만일 중간중간에 모르는 점들이 있으면 아래에다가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수능 기출 문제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사실 이맘때가 되면 고민이 많죠. 1학기 중에 기출문제도 많이 풀어봤기 때문에 답도 기억나고 지문도 기억나고, 그래서 사실 지금 이 시기에 기출문제를 보는 게 맞는지 아니면 얼마나 봐야 되는 건지 어떻게 봐야 되는 건지 이런 모든 것들이 하나하나 고민될 시기입니다. 우선 일단 기출문제를 봐야 되냐 말아야 되냐에 대해서 이제 답변을 드리자면 이건 너무나 분명하고 정확합니다. 기출문제를 안 볼 수는 없습니다. 기출문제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운동선수가 시합을 준비하고 있어요. 당연히 상대 선수가 어떤 선수인지 알아봐야 됩니다. 그 상대 선수가 누군지, 장점은 뭔지, 단점은 뭔지, 그 사람의 주 공격 루트는 어떻게 되는지, 내가 어떻게 방어할 건지, 이런 전략을 하나하나 세워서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지에 대한 모든 계획을 수립해야 사실은 그 시합에서 이기고 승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기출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리 요즘 사설 모의고사가 잘 나오고 니트나 미트와 같이 어려운 시험을 푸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이 대세처럼 돼버렸다 하더라도 기출문제를 풀지 않고 수능을 준비한다, 이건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출문제를 푸는 게 매우 중요한데 문제는 이 기출문제를 얼마만큼 봐야 되냐가 문제죠. 일단 지금 기출문제는 평가원에서 실시한 시험이 종류가 세 가지가 있어요. 6월하고 9월하고 수능하고. 근데 6월, 9월은 평가원에서도 올해 수능은 이렇게 한번 출제해보겠다라는 심정으로 낸 일종의 모의고사입니다. 즉 다시 말하면 연습용 시험이라는 거죠. 연습용 시험은 연습용 시험일 뿐이기 때문에 실제로 수능보다는 문제 완성도가 조금 떨어지는 편입니다. 그 말은 6월, 9월까지 모두 다 풀기는 시간이 없고 거기 있는 걸 다 풀다 보면 사실은 수능을 몇 년치 보지 못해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6, 9월 평가원 모의고사는 건너뛰고 수능 기출 문제만 풀되 일주일에 뭐 2개, 3개, 4개 많으면 좋겠지만 꼼꼼하게 분석하는 게 중요하므로 제 생각엔 일주일에 1개 정도. 그러면 지금 남은 주차를 대충 계산해 보면 대충 수능 때까지 지금 한 6, 7주 정도 남았으니까 한 주에 한 개씩 해서 한 2019학년도부터 5개년 정도의 수능을 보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수능 시험을 보는데, 자, 이제 문제는 그거죠. 어떻게 보느냐.
완전히 모의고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1번부터 45번까지 통으로 있는, 그러니까 영역별로 나눠져 있는 거 말고 1번부터 45번까지 통으로 있는 시험을 출력을 하셔서 시간을 맞춰서 문제를 풀되, 물론 거기에는 내가 답도 기억이 나고 지문도 기억이 나고 이런 지문들이 있죠. 근데 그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 철저하게 전략을 짜보는 겁니다. 이를테면 순서는 어떻게 할 건가? 화작문을 먼저 풀고 문학을 먼저 풀고 독서를 먼저 풀 건가? 아니야. 나는 그냥 차례대로 풀 거야. 아니야. 화작문이 너무 신경 쓰니까 나는 문법부터 먼저 풀래 하는 여러 가지 여러분들 계획이 있을 거예요. 그 계획을 수능 시험에다가 한번 적용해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영역별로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 어떤 순서로 문제를 푸는 게 나한테 좀 적합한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체크해 나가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예를 들어 문제를 맞췄는데 여기는 이 문제의 정답이 뭐 3번이냐 5번이냐, 뭐 혹은 답이 기억이 나서 어? 저거 3번인데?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근데 중요한 건 답이 몇 번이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문제에서 답이 왜 3번이 되어 가느냐, 즉 답을 구해내는 과정이 중요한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지문 구조, 답의 어떤 문제의 유형, 뭐 선택지의 여러 가지 배치 정도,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평가원식으로 사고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지문은 왜 이렇게 썼고, 문제 유형은 보니까 이렇게 생긴 문제 유형이 반복되네. 그리고 그 문제 유형일 때 정답은 몇 번이었어? 그리고 이 정답은 왜 지문 저기에 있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하나하나 생각해보는 과정이 이 기출문제에서 필요한 겁니다. 즉 다시 말씀드리면 단순히 내가 틀려서 여긴 정답이 왜 3번이 아니고 여긴 왜 1번이야 이게 아니라 이 답이 3번인데 이 3번이 왜 지문 이 위치에 있을까? 그러면 같은 문제의 유형들은 왜 거의 대부분 같은 위치에 답을 할까? 그러면 다음번 내가 수능 문제를 푼다면 아마도 여기에 답이 있겠네 하는 이런 전반적인 상황들을 점검하고 체크하는 거죠. 그래서 자신만의 어떤 루틴, 명확한 로드맵 이런 것들을 만드는 과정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일주일에 한 회가 결코 적은 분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회를 하되 자기만의 로드맵을 하나하나 짜서 되도록이면 노트에다가 적는 거죠. 화법은 몇 분, 몇 문제를 몇 분 걸렸어. 작문은 몇 문제가 몇 분 걸렸어. 1번, 2번, 3번은 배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문제는 각각 이런 문제를 물어봤었어. 그리고 여기는 이 문제의 정답은 저기에 위치해 있는데 여기에 위치해 있는 이유는 화제를 설명하는 문단이라서 그래. 아니면 전체적인 과정을 설명하는 가운데라서 그래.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좀 체크해 보시고 명확하게 한번 시나리오를 짜보시는 게 아주 도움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EBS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할게요.
사실 EBS가 70%나 연계된다고 합니다. 6월, 9월을 친 우리 학생들 생각에는 생각보다는 많이 반영되는데 라는 느낌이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실제로 수능시험장에 다녀온, 이게 제가 다년간 재수종합반에서 우리 재수생 친구들하고 얘기해보면 다년간 재수생 애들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본인은 EBS 교재를 열심히 봤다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수능시험장에 가서 시험지를 보면 이게 EBS 연계인지 도저히 모르겠다. 도대체 어디서 연계되는지 모르겠다. 제목은 본 것 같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EBS 연계라는 게 되긴 되죠. 근데 그게 지문을 그대로 옮겨오는 과정이 아니라 지문을 수정하고 지문을 바꾸고 가공하고 다른 부분을 내고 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EBS 연계가 지금 여기 있는 이 시기, 지금 다시 말씀드리면 여러분이 지금 준비해야 될 이 1분 1초가 아까운 시간에 모든 걸 다 정리한다? 사실은 되게 비효율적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EBS 교재를 그럼 어떻게 해요? 언제까지 어떻게 준비해야 되냐? 이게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제 와서 EBS 교재를 정리한다? 사실은 많이 늦었어요. 이미 여름방학 때 어느 정도 정리가 돼 있고 지금 이 시기는 EBS 교재에 이런 지문들이 나왔으니까 이런 지문들은 내가 이해하니까 패스. 하지만 이 지문은 어려우니까 이건 복습해야지. 요런 정도여야 됩니다. 지금 현재 수준이. 그런데 지금 전문을 다 정리한다? 이거는 불가능하죠. 그래서 되도록이면 본인이 어려워하는 파트, 내가 지금 이 영역은 참 어려워하는 파트, 그 다음에 시간 단축이 가능한 파트, 이런 파트들을 먼저 우선적으로 봐주시기를 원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이제 문학은 봐야 되는 지문 중에 하나가 바로 고전시가입니다. 고전시가는 사실 해석의 문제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 해석될 고전시가를 내가 미리 알고 있다면 상당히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거죠. 이제 EBS에 수록된 부분이 있을 테니까. 그래서 저는 가능한 한 전문을 다 보기를 권유합니다. 작년 이제 2019학년도 수능에 일동 장유가 나왔어요. 딱 절반입니다. 절반은 EBS 교재에 있는 거였고 절반은 EBS 교재 없는 부분이었어요. 만일 여러분들이 EBS 교재에 없었던 그 부분을 이를테면 다른 어떤 교재라든가 문제집에서 본 상태라면 상당히 그 지문을 접근하는 데 있어서, 근데 특히나 읽는 데 있어서 많은 시간 단축과 많은 자신감을 얻었겠죠. 그런 원리예요. 그래서 고전시가는 되도록이면 전문 다, 그리고 EBS에 수록되어 있는 모든 고전시가를 다 보기를 권유합니다. 예, 다른 파트도 보는 게 되게 중요하지만 고전시가만큼 아주 효과적인 부분은 없어요. 그래서 그렇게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문제는 이제 비문학 독서입니다. 독서를 과연 봐야 되느냐? 제 생각에는 지문은 어차피 다 바뀌고 예시도 바뀌고 모든 게 바뀌기 때문에 꼭 반드시 풀어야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EBS 교재에 나온 지문을 소재로 하여 문제를 내는 건 확실하죠. 그래서 이건 뭐 과학이나 기술이나 경제처럼 이제 여러분들이 어려워하는 제재들이 있죠. 그 제재들을 중심으로 지문에 나온 여러 가지 현상이나 원리들을 배경 상식화해서 조금 정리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를테면 수능 특강에 이제 6평이 나오긴 했지만 수능 특강에 양적 완화 지문이 나와요. 경제 지문이죠. 그러면 이제 이 양적 완화 지문을 구조적으로 정리하고 단락별로 정리하고 문단별로 정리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양적 완화란 뭐 이를테면 통화량을 이용해서 이렇게 되는 현상이다 정도로만 여러분이 좀 기억을 해두시면 아무래도 그거와 관련된 정보가 나왔을 때 좀 더 자신 있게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경 지식처럼 조금 기억을 해서 노트에다가 옮겨놓고 수능 전날이나 수능날 아침에 이럴 때 이제 펴서 한번 읽어보면 그냥 사탐 과탐 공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죠. 그런 의미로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아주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EBS 교재는 이런 정도로만 여러분이 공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설 모의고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중에 정말 많은 사설 모의고사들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땡, 상땡, 바땡, 한땡, 뭐 종류도 많고 뭐 모의고사 풀어보시면 알겠지만 문제도 쉽지 않죠. 근데 가격은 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무엇을 사볼지부터 걱정이거든요. 이게 지금 정말 중요한 건 무엇을 사볼까가 아니라 어떻게 볼까가 더 중요한데 말입니다. 일단 이 사설 모의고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 전에 반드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이 있습니다. 이 사설 모의고사가 반드시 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괜히 이제 이 영상을 보시고 나도 사설 모의고사 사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먼저 말씀을 좀 드리면, 이 사설 모의고사는 그것 말고 사설 모의고사 대용으로 쓸 수 있는 여러 가지 대안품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를테면 우리가 이제 기출문제라고 푸는 것 중에 풀지 않았던 교육청 모의고사도 있고요. 그 다음에 EBS에서 판매되는 파이널 모의고사, 뭐 봉투 만점마무리 이런 모의고사들도 있고요. 아니면 서점에 가면 아주 저렴한 가격에 파는 봉투 모의고사들이 참 많습니다. 그 모의고사들도 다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우리가 비싼 돈을 내고 이 모의고사를 사보는 이유는 일단 EBS 연계를 변형해서 문제를 냈기 때문에 최대한 실감나게 문제를 풀 수 있다는 거 하나. 그러니까 연계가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확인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일단 최근 수능의 유형의 트렌드를 반영해서 계속 문제를 재생산해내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수능의 유형에 가깝다는 거 하나. 뭐 이런 두 가지 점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두 가지 점이 있기 때문에 비싼 돈을 내는 것이긴 하지만 굳이 그 문제를 사실 필요는 없다 하는 점을 먼저 말씀을 드리고 이 얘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다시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이 사설 모의고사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자면, 이 사설 모의고사는 앞에서 제가 기출문제를 어떻게 해야 된다는 얘기를 말씀드렸어요. 다시 이제 요약해서 좀 말씀드리면, 시간을 어떻게 배분할 건가, 문제의 순서는 어떻게 바꿀 거고, 지문의 순서는 어떻게 바꿀 거고, 문제 유형은 어떻게 되고, 문제를 푸는 과정은 어떻게 할 거다. 그러니까 답의 근거가 왜 이 위치에 있는지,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하면서 연습 상대와 스파링 하듯이 실전을 앞두고 스파링 하듯이 거기 있는 기출문제를 활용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사설 모의고사는 그거의 적용판이죠. 제가 내 나름대로의 로드맵을 만들었다면, 내가 그 나름대로의 어떤 그 방식, 내만의 루틴을 만들었다면 그 루틴과 로드맵을 거기 있는 그 사설 모의고사에 적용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각 영역별로 시간은 내가 이렇게 배분했는데 과연 그게 될지. 근데 그게 되지 않는다면, 여기서 문제가 좀 더 어렵게 나와서 그게 되지 않는다면 그 당황스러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임기응변, 이런 것들까지 모두 최종적으로 연습해 볼 수 있다는 점에서 반드시 이 시기에 모의고사를 푸셔야 됩니다. 그러면 얼마나 풀어야 되나? 최소한 주 2회는 푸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나 가지고는 부족해요. 그러니까 기출문제를 하나 푼다고 하더라도 모의고사를 두 번 정도는 풀어야 충분한 문제의 양이 나오고 문제 유형의 일반화가 가능해집니다. 그래서 문제를 주 중에 한 번, 뭐 주말에 한 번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기출문제가 있으니까 껴서 이틀에 한 번꼴 정도로 모의고사를 보고 약간 정리, 남은 거 정리, 모의고사 보고 약간 정리, 남은 거 정리, 요렇게 해서 날짜를 배분해서 문제를 푸셔도 좋습니다. 어쨌든 문제를 많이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주 2회 이상 모의고사를 풀고 거기 있는 그 모의고사의 오답 정리를 하는데, 참고로 여기서 또 기억하실 거, 절대 지문 정리는 필요가 없어요. 사설 모의고사들은. 그 지문을 단락별로 어떤 내용이 나오고 유기적으로 어떻게 되고 뭐 구조적으로 어떻게 되고 이런 모든 것들은 필요가 없고, 정말 정말 중요한 건 여기 있는 지금 내 방법이 이 지문들에 통하고 있는지에 대한 확인입니다. 그래서 모의고사가 끝나면 반드시 뒷면에다가 이 모의고사를 치면서 내가 어떤 점을 잘했는지, 어떤 점을 잘 못했는지, 아니면 어떤 점이 아쉬웠는지 이런 것들을 시험지 뒷면에다가 좀 써보기를 권유합니다. 그런 것들을 쓰게 되면 자연스럽게 내가 어떤 부분을 잘하고 있고 어떤 부분을 잘 못하고 있는지 충분히 검토가 가능하고, 그것이 어느 정도 쌓여서 수능 전주나 전전주쯤 됐을 때 쭉 펼쳐보면 내가 마지막에 마무리로 어떤 점들을 해야 될지 과제가 생겨나게 돼요. 그래서 모의고사 뒷면에 반드시 그런 것들도 한번 써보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어떤 문제를 몇 지문을 몇 문제를 못 풀었는지 절대 본인한테 관대해져서는 안 됩니다. 시간 안에 얼마나 풀 수 있는지 이런 것들도 계속 체크하시면서 최대한 실전감을 끌어올리는 데 쓰시면 좋겠습니다. 자, 50일이 채 안 남은 상황이기 때문에 뭐 하시고 싶은 것들이야 많죠. 그리고 또 해야 될 것도 많고요. 하지만 쓸데없이 시간을 버릴 수 없는 만큼 정말 할 거면 똑바로 해야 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남은 기간 동안 어떻게 국어시험을 준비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남은 기간 잘 준비하시고 궁금한 점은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시면 열심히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